새해 첫날 잘 보내고 계신가요? 새해를 기쁘게 맞이하듯이 추위가 누그러졌는데요. 온화한 서풍 계열의 바람이 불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바람이 태백산맥을 넘으며 더욱더 건조해져 태백산맥 동쪽인 강원 영동과 영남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 때문에 작은 불씨가 큰 화재로 번질 위험이 있는 만큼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면 서쪽 지역은 내일도 눈비 소식이 나와 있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와 남부 내륙 지역에 이렇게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를 중심으로는 1에서 5cm 정도 눈이 쌓이겠고요. 충청과 전북 그리고 경북 서부 내륙 지역에는 1cm 안팎의 적설이 예상됩니다. 그 밖에 남부지방에는 눈이 살짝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도 여전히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지만 오늘보다 6도에서 10도 정도 높게 출발하겠는데요. 서울이 영하 2도, 철원과 청주, 대전이 영하 4도, 진주가 영하 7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낮 기온 큰 폭으로 오르면서 영상권에 올라서겠습니다. 내일 부산이 영상 11도, 광주 영상 8도, 대전이 6도, 서울이 2도, 철원이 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고요. 해상에도 비나 눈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주 제주를 제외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한낮 기온 영상권을 유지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